하나, 둘, 셋, 야, 원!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평창 올림픽 스타디움에서 함께 즐기는 케이팝의 심장 드림 콘서트!
여러분, 다들 즐기고 계신가요?
아, 네.
정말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열정 때문에 제가 지금 몸이 살살 녹고 있어요.
네, 사실 진짜 정말 저희가 걱정이 되는 게 저희도 무대를 하면서 와, 입이 얼 정도로 너무 춥거든요.
네.
그런데도 이렇게 진짜 끝까지 이렇게 즐겨주신 여러분들의 열정을 보면 정말 너무 평창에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너무 예뻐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제 곧 있으면 평창 동계 올림픽이 시작이 되는데 혹시 각자마다 좋아하는 종목이 있나요?
예, 예.
저는 어, 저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역시 하키가 아이스하키
네.
아,
박력 넘치는 그 경기가 너무 보고 싶습니다.
예, 예.
아, 전혀 안 어울리시는데요.
아, 저 그래도 박력 있는 남자예요. 왜 이래요?
참고로 첸 씨가 엑소에서 힘 가장 셉니다.
아, 정말 끝내줍니다, 제
네, 네, 시온 씨는요?
자, 시우민 씨는요?
어, 저는 요즘에 봅슬레이.
아,
어울려요, 어울려요.
봅슬레이가 바뀌었는데요.
예, 예.
우리 첸이랑 백현이랑 같이 봅슬레이를 한번 체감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
아, 죄송하지만 저는 예, 저는 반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저희 마지막에서 밀어주세요. 아시죠, 아시죠? 예. <laughs>
예, 죄송합니다.
백현 씨는요?
네, 백현 씨는요?
저는 일단 뭐니 뭐니 해도 컬링이 아닐까. 예, 아, 그 이 단체로 팀워크로 있는 이렇게 어,
그쵸?
그럼요, 그럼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 스포츠 컬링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네, 이렇게 곧 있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많은 선수분들께서
아,
네.
네.
어, 정말 끝까지 다치지 않고 무사히 아, 경기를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우리 한국 대표 선수 여러분들, 어, 정말 지금까지 흘려온 땀 한 방울 한 방울이 저에게 큰 감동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정말 다치지 말고 또 긴장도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좋은 경기, 그리고 좋은 성과를 얻기, 얻을, 죄송합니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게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네. 네. 그러면 이제 다음 곡 보여드리면서 저희는 인사드릴 건데요.
네.
네, 다음 곡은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자라는 의미의 곡인데 혹시 어떤 곡인지 아세요? 아, 네, 맞습니다.
역시.
네, 그 전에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을 기원하기 위해 우리 모두 같이 한번 파이팅을 외치면서 한번 다음 곡을 넘어갈까요? 네, 그럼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